안녕하세요. 인기 전자제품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세일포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출시되어 터치가 가능한 고해상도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. 노트북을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. 이에 걸맞는 인기 삼성 갤럭시북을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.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께 올해 뽕 뽑을 수 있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정상가는 무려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여기에 현재 삼십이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팔십만 원가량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이뿐만이 아닙니다. 특히 지금 구매 시 십만 원의 쿠폰 할인이 적용되며 이에 더해 와우 회원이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최대 오만 원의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캐시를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현재 할인과 혜택이 미쳤네요. 삼성이 사고쳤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이백오십만 원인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백오십구만 원 수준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정상가 대비 구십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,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? 이에 더해 현재 포토 상품평을 남길 시 한컴오피스 이공이사를 추가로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밖에도 삼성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할인 및 제휴 콘텐츠 등 일곱 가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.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프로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출시된 노트북인데요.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, 지피유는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하여 많은 작업량을 빠르게 처리 가능하며 에이아이 퍼포먼스를 자유롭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터치 디스플레이로 고해상도와 터치 기능이 만났는데요. 삼 케이 수준의 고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지원으로 섬세하고 선명한 화면, 끊김없는 부드러운 액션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. 특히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키보드 마우스가 아닌 터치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활용이 가능합니다. 앱, 메뉴 클릭은 물론 드래그, 줌인 아웃, 웹문서 스크롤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빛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었기에 야외, 실내를 가리지 않고 햇빛과 조명에 방해받지 않는 선명한 화면을 누리실 수 있고요. 사용 환경에 맞춰 화면을 자동 보정해주는 비전 부스터 기능은 한층 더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다음으로 이 제품은 갤럭시 기기 간 연결을 통해 작업의 효율을 더해주는 특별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. 우선 삼성 멀티 컨트롤을 활용하면 피씨의 키보드와 마우스 커서를 스마트폰, 태블릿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세컨 스크린 기능을 통해 태블릿을 듀얼 모니터로 활용하여 피씨 화면을 확장 또는 복제해 휴대용 디스플레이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삼성 스튜디오 기능은 스마트폰에서 못다한 영상 편집을 퀵 쉐어를 통해 피씨로 이어서 진행할 수 있게 해주며, 포토 리마스터 기능은 오래된 저화질의 이미지를 스마트 알고리즘으로 고화질로 바꿔주어 소중한 추억을 빛나게 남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칠십육 와트시 고용량 배터리는 오랜 지속 시간을, 최대 육십오 와트 충전기는 빠른 충전을 도와주기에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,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. 세일포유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